채널 내 모든 나폴리탄 규칙 괴담들은 제가 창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4. 극심한 갈증. 인원들 중 일부가 당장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 온 몸이 말라버릴 것만 같은 비정상적인 갈증을 경험. 이 갈증은 습지 주변에 서식하는 개구리를 끓여 차로 마시지 않는 이상 해소되지 않으며 적절한 조치 이전에 끊임없이 물을 마셔대던 인원 2명이 과도한 수분 섭취로 인해 사망함. 과거 이러한 증상은 습지 내 연못 등의 배설 행위를 했을 경우 발생했었으나 이번 발생 이유에 대해서는 알아내지 못했음. 이하 사태와 현상들에 대한 것은 습지 자체의 현상이라기보다는 알무스 재단이 행하고 있는 예식과 관련이 있다고 추측됨. 5. 갑작스런 방향감각과 인지능력의 일부 상실, 그리고 기억장애. 특정 인원들 사이에서 날카로운 피리 소리를 들은 이후 갑자기 방향감각과 현재 자신이 있는 위치, 그리고 기억들의 일부를 떠올리지 못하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음. 이 현상은 비교적 젊은 인원들에게서 나타나는데 그 외 공통사항은 찾지 못함. 그들은 분명 주변에 자기 외 다른 사람들이 있음에도 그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는 듯 자기 혼자 낯선 장소에 남겨졌다고 생각하며 극도의 두려움과 불안감에 빠짐. 주변에서 그들을 도와주거나 안심시키려 해도 목소리나 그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못했음. 그들 대다수는 그 자리에 주저앉거나 굳어있을 뿐이었지만 몇몇 이들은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짐. 이후 몇 시간 동안 그 상태에 있던 그들은 이후 인지능력과 의식 등을 회복했지만 이곳이 어디인지 자신이 어째서 여기에 있는지 기억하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걸렸음. 그들은 저마다 자신들이 아무것도 없는 공간 속에서 몇 년 동안 혼자 있었다고. 그리고 그 몇 년 동안 분명 아무것도 없는 허공 너머에서 그 허공조차 집어삼킬 거대한 어떤 존재를 느꼈다고 공통적으로 증언. 언제든 삼켜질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 먹거나 자지도 못한 채 계속해서 떨고 있었다고 말함. 몇몇 이들은 자신들이 죽어서 지옥이나 연옥에 왔다고 판단했었다고 함. 이 현상은 현지 생존자들의 경험담은 물론이고 현지인들의 소문이나 이야기들에도 등장하지 않음. 또한 진술자들이 겪었다 주장하는 경험들의 정도에 비해 정신적 충격이나 영향이 너무 적음. 또한 실제 시공간을 초월한 의식체 상태에서 경험을 했다기에는 그 내용과 감각들의 정도가 빈약하고 유치함. 일종의 트랜스 상태였던 것은 확실하지만 단순히 인지와 기억, 감각에 간섭하는 최면에 좀 더 가까웠던 것으로 추측됨.
6. 꿈속에서 천사 혹은 그에 준하는 신비적 존재와의 조우. 예식에 참가한 알무스 재단 인원들 중 다수들에게서 천사, 요정 또는 외계인 등 신비적 존재가 꿈속에서 자신을 찾아왔다는 증언들을 확보. 생김새는 모두 제각각이었지만 당사자가 평소 관심을 가지거나 호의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던 존재들의 모습으로 나타남. 한 인원의 경우 어릴 적 만화에서 보았던 보라색 외계인의 모습과 거의 흡사한 형태로 나타났다고 함. 생김새를 제외하고는 그들이 겪은 꿈속에서 상황들이 모두 동일했기에 단순히 꿈을 꾼 것이라 치부하기에는 무리가 있음. 꿈의 내용은 어둠 속에서 당사자가 호의적으로 느끼는 신비적 존재가 등장하고 당사자에게 접근, 그의 영혼에 빛이 깃들었다며 더 이상 아파할 필요 없다고 말함. 환희에 차 기뻐하는 그들에게 그 존재는 무언가를 건네는데 그 형태는 알약부터 버섯, 성찬, 와인 등 다양했지만 기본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었음. 그 존재는 자신이 준 것을 먹기를 권했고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섭취했다고 함. 맛은 생각과 다르게 끔찍하고 구역질이 났지만 만약 뱉을 경우 왠지 눈앞 존재가 화를 낼 것이란 걸 본능적으로 느꼈기에 참고 삼켰다고 함. 단 한 명의 인원만이 이 과정에서 도저히 참지 못하고 버섯을 뱉었는데 버섯은 짙은 푸른색 끈적한 점액질에 작은 눈동자 같은 게 여럿 달려있는 기괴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다고 함. 혐오감과 거부감에 비명을 지르는 와중 천사의 모습을 한 존재가 화를 내며 고함을 질렀는데 그 목소리가 너무나 끔찍했다고 함. 꿈을 꾼 인원들 중 마지막 거부자 한 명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들은 더욱 열정적으로 예식에 참여. 당사자들은 신성에 다다를 순간이 가까워짐을 하루하루 느낀다고 하지만 안색을 비롯한 여러 실질적 건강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관찰됨. 이후 조사단 인원 엔첸 상급 회원의 꿈에도 그가 신앙하는 태상노군의 선악이 나타나 선약을 건네려 했는데 엔첸 회원은 선악은 물론이고 꿈속의 기운 자체가 너무나 탁하고 불쾌하여 급히 뇌성보화천존의 명호와 함께 수결을 맺음. 그러자 뇌성이 울리고 선악의 모습이 기괴하게 뒤틀리다 사라짐. 이후 꿈에서 깬 엔첸 회원이 급히 텐트 주위를 살피자 그 스스로 안전을 위해 해놓았던 주술적 방비들을 누군가 의도적으로 훼손한 것을 확인함. 7. 끈적한 점액질비. 끈적한 점성을 지닌 국지성 소나기가 습지 주변 일대에 반복해서 내리는 것을 확인.
길게는 4분, 짧게는 16초 정도 지속되는 이 소나기는 주변 동식물들은 물론이고 인간에게도 위험한 독성을 퍼뜨림. 다행히 강수량 자체는 많지 않으나 내린 빗물들로 인해 주변 동식물들이 지속적인 피해를 입고 있음. 소나기가 발생 빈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제페타이 습지에 점차 더 가까워지고 있음. 또한 고였던 빗물들이 습지 내부를 향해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들이 관찰되고 있음. 다행히 인원들이 머무는 캠프 가까이에는 현재 소나기가 내리지 않지만 습지 주변을 탐색할 경우 소나기를 대비해서 꼭 특수 처리된 방수복과 정화 필터를 갖춘 마스크 착용을 권고함. 1번과 2번에서 말한 꽃들과 웅덩이들의 이 빗물들이 닿을 경우 격렬한 반응과 함께 이 빗물들이 완전히 소멸하는 것을 확인. 하지만 반복될수록 소멸에 걸리는 시간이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꽃들과 웅덩이들 또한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추측됨. 8. 밤하늘에서 관측되는 유성우. 실제로 다른 곳에서는 관측되지 않는 유성우들이 최근 주변 밤하늘에서 지속적으로 출현. 짧게는 4초, 길게는 12초간 이어지는 이 유성우들은 지난 일주일간 지속적으로 관측되었지만 실제 천문관측소들에서는 그 어떤 유성우도 관측되지 않았다고 응답. 이것이 단순한 환각인지 아니면 초월적 존재들에 의한 광범위한 감각 간섭인지는 밝혀지지 않음. 다만 알무스 재단의 예식들이 점차 더 진행될수록 유성우의 발생 간격 또한 줄어들고 있으며 재단 회원들의 안색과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고 있음. 다만 회원들 자체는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거나 강력하게 부정하며 현 상태에 대해 황홀감을 표하는 이들도 존재함. 조사단 마디드 단원의 경우 유성우의 출몰 위치와 배열들에 어떤 규칙이 존재하는 것 같다는 의견을 냈지만 유의미한 근거를 제시하지는 못했음. 현재 조사단은 제페타이 습지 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 모든 현상들과 피해가 제페타이 습지의 주인인 포폰 말비대담과 알무스 재단이 말하는 자비의 신성 두 존재 간의 충돌로 인한 결과라 판단. 현 상황이 지속 또는 악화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결과들에 대한 조사단의 예지, 추론 등은 모두 예외 없이 현장 내 알무스 재단 회원들이 겪을 끔찍한 비극들로 귀결. 그들이 말하는 자비의 신성의 정체가 무엇이더라도 그 존재에게 포폰 말비대담의 분노에서 알무스 재단 인원들을 보호할 능력이 없거나 혹은 능력이 있다 해도 그럴 의지가 없다 예상할 수 있음. 이 행위로 인한 알무스 재단의 목적은 불분명하지만 일반 회원들의 믿음과 달리 포폰 말비대담과 직접적으로 대적하거나 제페타이 습지의 영적 지배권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은 현저히 낮음. 증웬 박사가 직접 현장 관리자인 펠린 카미트 지부장을 압박, 설득해보았으나 성과는 없었음.
다만 확실치는 않아도 조사단 전원은 알무스 재단이 자신들의 회원들을 이용해 고의적으로 포폰 말비대담을 자극하고 있으며 모종의 어떤 실험을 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음. 알무스 재단의 이러한 시도나 행위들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확실치 않음. 다만 알무스 재단이 기도단 형제들을 향해 호의적이고 협조적이지 않음을 확실히 확인. 해당 예식의 중단과 제페타이 습지에서의 철수 권고 또한 무시. 이 과정에서 일부 알무스 재단 인원들의 적대적 행위로 인해 조사단 단원 2명이 팔과 다리에 신체적 피해를 입었으며 안전을 위해 주술적 방비를 해둔 조사단의 텐트들이 훼손됨. 적대적 행위를 가한 인원들 모두 이전 6번 상황을 겪었던 이들로 확인되었으며 이후 조사단의 식수와 식량 등이 7번에 언급되었던 점액질 빗물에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오염되는 등 조사와 조정 작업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반복적으로 발생함. 철수를 고민하는 도중 조사 지속을 주장하던 조사단원 데이나 펠쿠보치 29세 상급 회원이 알 수 없는 이유로 홀로 캠프를 이탈해 제페타이 습지 내부로 입장하는 사건이 발생. 그녀는 현재까지도 행방이 불분명한 상태임. 물풀의 나무로 만든 그녀의 부적들이 모두 훼손되어 있었고 그녀의 텐트 주변에서 부자연스러운 주술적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보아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녀를 해한 것으로 추측. 하지만 그 이상은 밝혀내지 못함. 다만 조사단원 에반 켈린 상급 회원이 조사 과정 중 알무스 재단 펜닌 카미트 지부장과 자주 개인적인 밀담을 나누는 것을 다수가 목격했던 바, 그에 대한 조사와 차후 주시할 필요성이 있음. 이후 조사단은 모든 조사와 조정 시도를 중단, 해당 지부로 귀환, 위원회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음. 제페타이 습지에서의 알무스 재단의 활동은 지금도 관측되고 있으며 인명피해는 물론이고 이상 현상들의 정도 또한 심해지고 있는 것으로 예상됨.